안녕하세요. 옆집형입니다. 네, 오늘은 좀 장이 하락을 좀 했다가 오후부터 다시 또 상승을 시작해서 또 이렇게 무섭게 날아가는 모습인데요. 요 부분부터는 이 갭이 상당히 좀 크게 벌어지는 걸 알 수 있죠. 여기부터가 초급등이 시작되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오늘도 역시 갭이 크게 뜨면서 계속해서 초급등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하락이 반드시 오게 돼 있죠. 이게 얼만큼 더 상승을 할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곧 상승이 다 하고 이렇게 눌림을 줄 가능성이 높죠. 그러니까 좀 하락을 아무래도 마음속으로 좀 대비를 해야 돼요. 지금 계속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것이 한편으로는 좀 두려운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수익을 또 냈습니다. 예, 옆집형은 또 수익을 많이 내든 적게 내든 꾸준하게 수익을 매일매일 내고 있죠. 예, 꾸준하게 수익 내는 게 중요하고요. 우리 테드창님 8.63%, 곰님 8%, 오미연님 4.7%, 대박님 8%, 제이드님 5.5%, 무법자님 4.3%, 일조만님 2.3%. 네, 오늘 이렇게 소소하게 수익들을 내셨고요. 8%가 많은 것 같아요, 오늘은. 네, 우리 빵이님은 1.6% 했네. <laughs> 오늘은 8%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우리 회원님들 대박님도 그렇고 8%인 분들이 많아요, 오늘. 요렇게 둘러봤고요.
네, 오늘은 테드창님이 1등을 하셨어요. 8.63% 1등 축하드립니다. 네, 뭐 사실 <laughs> 거의 공동 3명이 거의 1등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곰님도 축하드리고요. 대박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세 분이서 공동 1등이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어요. 네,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이 종목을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? 예, 또 다른 유로방에 계시는데 계속 손실 보시는 분들, 네, 그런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. 네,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. 회비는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한 달 경험해 보시고 또 뭐 아니다 싶으면 나가시면 되는 것이고, 네, 또 옆집형이 너무 좋다, 내 손실을 다 메꿔줘서 너무 좋다 그러면은 또 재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많은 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네, 유로로 모시고 있어요. 네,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주세요. 우리 뭐 회원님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매일매일 수익 난 거를 읽어드리고 있죠. 또 많게 날 때도 있고 또 적게 날 때도 있고 그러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한 5%에서 하루에 16% 이렇게 수익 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뭐 매일매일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한 달 하시면 이렇게 목돈이 생깁니다. 네, 옆집형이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이 시스템을 잘 지키시는 분들은 수익이 잘 나는데 지키지 않고 혼자 막 그냥 하던 습관을 못 버리고, 예, 자기 마음대로 막 하시는 그런 회원분들도 있어요. 예, 그러면 결국에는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죠. 네, 그 옆집형하고 약속한 걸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에스맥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맥은 혈장 치료 관련주로 해서 상승을 보이고 있고요. 또 이 에스맥의 자회사 이 다이노나가 또 혈장에서 바이러스를 차단하는 그런 항체 추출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. 뭐 에스맥은 좋은 그런 자회사들을 많이 두고 있어요. 또 금호HT, 또 크리스탈 지노믹스 이런 것들, 또 희토류 종목도 있죠. GREL, 이런 좋은 그런 자회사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다. 네, 오늘은 상승을 보였었는데요. 여기 5일선에서 맞고 제가 상승을 다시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보였었죠. 상승을 보이고 나서 그것을 또 반납을 하고 이런 뼈다구만 남은 상태인데요. 네, 오늘 뭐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니다. 뼈다구만 남았지만 그래도 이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은 한 번 더 이 1,500원 있는 데까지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여지네요. 이렇게 내일 양봉으로 한 번 더 1,500원까지 줄 가능성이 높다. 예, 그렇게 보겠습니다. 대양금속. 네, 대양금속 같은 경우에 이 투자조합에서 먹튀를 한 회사고요. 또 소송도 걸려 있고, 지금 보면은 지금 61선까지 상승을 하기 위해서 지금 조정을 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. 또 요것도 한 번에 61선까지도 이렇게 못 가고, 여기 가는 것도 11선의 저항을 맞고 조정을 준다. 그만큼 이 종목은 위로 올리기가 힘들다는 거죠. 여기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 힘에 붙이니까 벌써 바로 쉬잖아요. 이렇게 쉬는데 여기서 이제 다음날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요렇게 양봉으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여기서 바로 뻐그러질 수도 있다. 이렇게 뻐그러질 수도 있고. 근데 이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. 상승하려면 좀 조금 더 거래량이 커야 되는데, 요렇게 커야 되는데, 상승을 하기에는 거래량이 너무 적다. 적은 것도 좀 문제고요. 일단은 좀 61선까지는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여기까지는 한번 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라도 한 번은 오지 않을까요? 예, 지금 몸서리 치는 것 같은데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61선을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. 여기를 뚫고 나가주면은 좀 시원하게 거래량도 터지면서 시원하게 그러면서 여기를 또 5,500원을 돌파를 해줘야지 이 파동이 상승 파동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지금 올라오지 못하고 만약에 61선까지만 돌파를 한 상태에서 떨어지면 이것은 파동이 벌써 하향으로 바뀌어 버립니다. 그러면 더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이고, 여기 121선 있는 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. 음봉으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일단은 여기서 상승을 하는지 내일이 좀 중요한 그런 날이 아닐까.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미끄러지면은 얘는 진짜 희마리가 없는 거죠. 예. 여기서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힘을 모으던가 어떻게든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61선까지 올라가는지 아니면 밑으로 떨어지는지, 예, 그거를 좀 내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, 예, 싶습니다. 에이프로젠 KIC. 네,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에는 좀 상승을 좀 하긴 했죠. 여기서 상승을 좀 하긴 했는데 뭔가 모르게 좀 더디죠. 좀 시원하게 가는 게 아니라 좀 뜸을 들인다고 해야 되나요? 예. 여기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상승을 좀 했는데 거래량도 좀 미미하고 일단 조정을 좀 받는 분위기예요. 조정을 좀 받으면서 요렇게 조정을 좀 받으면서 5일선이 밑에서 받치고 있으니까 여기 61선이 또 요렇게 있는데요. 요 부분을 이렇게 확 좀 뚫고 나가줘야지 그런 시원한 맛이 생길 수 있다. 좀 시원시원하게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여기서 좀 박스권으로 시간을 끌면서 이 5일선을 받치고 또 5일선의 힘을 얻어서 여기에 그런 매물벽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양봉이 발생하는 게 최고 좋은 그런 거죠. 네, 일단 지금 뭐 이렇다 저렇다 할 그런 단계는 아니라고 보고요. 상승하고 나서 지금 일단 11선과 5일선에서 박스권 조정을 받는 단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남선 알루미늄. 네, 남선 알루미늄 이낙연 전 총리 테마고요. 지금 121선도 이탈을 하네요. 이탈을 했고, 거래량은 좀 전날보단 줄었는데, 제가 이 121선을 이탈할 거라고 했었죠. 여기 거래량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음봉에서 거래량을 더 먹었기 때문에 가속도가 붙는 것이죠. 하락하는데 가속도가 붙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것도 여기 요런 부분에서 한 번 정도는 지지를 해줄 만한 자리고요. 네, 여기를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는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돼 있어요. 4,500원 있는데, 이거 뭐 4,500원까지 떨어지면 안 되겠죠. 예. 글쎄요. 이 또 재수 없으면 4,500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다. 이 4,500원 여기서는 좀 떨어져도 박스권으로 좀 지지를 해줄 가능성이 있고요. 일단은 남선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크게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이 세력이 이 테마의 그런 대장을 바꾸지 않는 이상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잘 바꾸지 않지 않나요? 이 종목을 안 바꾸면 계속 남선 알루미늄이 대장이잖아요. 그러면 지금까지는 그래도 이낙연 전 총리가 뭐 확률이 제일 높잖아요. 지금 단계에서는. 그 밑에 이재명 도지사도 있지만 대선까지 갔을 때 이것도 분명히 남선알루미늄 분명히 같이 움직일 확률이 높아요. 저는 좋게 보고 있어요. 지금 뭐 하락할 때 뭐 이것이 여기서 하락이 멈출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요 부분에서 멈출 수도 있죠. 여기 밑에서 멈출 확률이 더 높죠. 아무래도 여기서 멈출 확률이 더 높은데 한 요런 자리에서 그러니까 한번 사볼 만한 자리죠. 요런 자리는. 예, 요런 자리에서 한번 사볼 만하다. 이런 건 뭐 하루 이틀 이제 들고 갈 그럴 생각 마시고 한 2년 들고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사셔야 돼요. 이런 거는. 이게 뭐 로또잖아요. 로또. 대선 테마 종목은 로또예요. 로또. 사가지고 2년 갖고 있으면 누가 압니까? 또 엄청난 수익을 줄지. 네, 개인적으로 지켜보고 있어요. 남선알루미늄, 두산인프라코어. 두산인프라코어는 지금 뭐 이렇다 할 그런 매각에 대한 인수자가 나타나지 않았죠. 지금 좀 하락도 없고 옆으로 이렇게 박스권으로만 흘러가고 있어요. 박스권으로만 흘러가고 있는데 이건 가만히 보면은 이제 인수자를 기다리는 것 같아. 이게 뭐 아니면 벌써 떨어졌어도 벌써 떨어졌어야 되는데 이 떨어지지 않잖아요. 이 세력이 받치고 있는 거야. 이렇게 세력이 받치고 있고 이 좋은 뉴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예, 그 좋은 뉴스가 나오면 인수자가 나타났다 그런 뉴스가 뜨면은 바로 이렇게 장대 양봉을 쏴 붙이겠죠. 네, 뭐 지금까지는 별 이상은 없어요. 요런 흐름으로만 가준다면 한 번쯤 8,000원까지도 상승시킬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. 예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. 네, 삼성전자는 제가 여기 6만원까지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3월 달부터 계속 얘기를 했었고요. 예, 그렇게 해서 6만원을 찍고 내려왔죠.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 요 라인까지 하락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또 이렇게 상승하는 척 하더니 다시 여기 찍었죠. 정확하게 요 자리를 찍었잖아요. 여기서 얘가 정확하게 찍었죠. 이렇게 또 하락할 줄 몰랐네. <laughs> 그렇고 나서 다시 또 양봉을 만들었어요. 제가 여기서 좀 쉬어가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, 여기서 쉬어가는 단계고 다시 또 6만원을 다시 한번 찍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. 네, 그래서 오늘 6만원이, 6만원이 아니라 요 밑에서 양봉이 생겼잖아요. 여기 오늘 이렇게 양봉이 생겼잖아요. 네, 요것이 좋은 시그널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래량은 뭐 전날보다는 조금 상승을 했는데, 얘가 다시 이렇게 양봉으로 생긴 것은 6만원까지 한번 다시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일 수 있다. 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초록뱀. 초록뱀 같은 경우는 이 BTS, 이 방탄소년단 이런 드라마, 요 드라마를 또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. 이 많이 좀 하락을 해서 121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, 지금. 여기 1750원까지 한번 찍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또 쌍바닥을